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대통령이에요. 우리 떡상코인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무슨 얘기를 해볼 거냐면 바로 이 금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지금 거의 삼 개월 동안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네요. 상관관계가, 아, 비트코인과 금의 상관관계가, 음, 영 점 사구육, 어, 이었고 지금 거의 최근 세 달 동안 이 수치가 거의 두 배인 영 점 팔삼칠까지 도달했습니다. 자, 이 상관관계 수치가 일이 될수록 완벽한 상관성을 지닌다고 봐요. 그죠? 어, 그러니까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일 년 동안 두 자산 간의 상관관계는 무작위적이었어요. 두 자산 간의 관계가 사십구 퍼센트를 보였는데 올해 오월 팔일 이후로 오십팔 퍼센트로 급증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 삼 개월이라는 상대적으로 적은 데이터로, 아, 인과관계가 크게, 아, 인과관계가 크지 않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테더가 비트코인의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어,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미중 무역전쟁, 아, 또 이제 지정학적, 어, 환경과 데이터가 현재 금시세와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일이죠. 어, 무역전쟁과 어떤 상관관계가. 어, 이제 디지털 시대의 안전한 자산이라는 거예요. 예측 불가능한 지정학적 환경 속에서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으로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매입을 촉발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죠? 암호화폐가 확실히 오늘날 같은 시기에서, 어, 요런 그 불확실한 디지털 시대에, 어, 아주 알맞게 설계가 된 거다라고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또 서클 씨이오죠. 서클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거시 경제적 혼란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불러왔고, 비트코인이야말로 인터넷이 존재하는 곳 어디에서나 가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매우 안정적인 메커니즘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어, 인터넷이 살아있는 어디에서든 내 그 돈의 가치는 저장이 될 테니까요. 음. 또 이제 최근 몇 주간의 다양한 분석가들이 분석을 내놨는데, 어, 비트코인 상승과 실적에 대해서 중앙은행의 독창적인 정책 전환을, 어, 포함한 거시적 변화 요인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언급을 해오고 있어요. 어, 뭐냐면, 어, 무역전쟁이에요. 어, 그죠? 무역전쟁. 예. 자, 그래서 이 지정학적 리스크라던가, 그다음 무역전쟁이라던가 굉장히 많죠. 어, 계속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나올수록, 어, 좀 더 비트코인은 금과, 어, 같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어, 이 가장 좋은 시장 같아요. 암호화폐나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시장 중에 가장 좋은 시장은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는 시장들, 어, 이렇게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시장은 재미없게 올라갑니다. 재미없게 올라가지만 그래도 팔월 달은 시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일 거예요. 어, 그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좀 굉장히 힘들고 답답하시겠지만, 어, 좀 속 시원하게, 어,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무료 온라인 카톡방 링크는 밑에 하단에, 어, 링크해 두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적인 이슈나 그 다음에, 어, 어떻게 하면 이 답답한 시장, 어, 시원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 한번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